이 다음 괴짜 미션입니다. 자, 저기 물음표 되어 있는 곳으로 지금 헬기 타고 왔는데요. 바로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헬기를 안착을 시켜주고요. 내려줍니다. Let's get it. 근데 은근히 어울려요, 이 패션이 트레버. <laughs> 자, 얼추 좀 머네. 좀 멀리서 태어났네. 자, 얼추 다 왔습니다. <clears throat> 자, 집에도 빵으로 나가고, Let's get it. 자, 권총은 무서우니까 넣어두고. 자, 이쪽으로 오면 미션 Let's get it. 웬 노인이 한 명 있습니다. 자크 크랜리? 갑자기 멱살을 잡으라고 지시를 하네요. 그 유명한 사람과 많이 닮았나봐요. <laughs> 자, 뭔가 오해를 하고 있네요. 뭔가 변태 같은 성향이 있어요.
자, 참고로 이 괴짜 미션은 한 3개인가? 엔간히 좀 이어지는 미션이 존재합니다. 어디 갔어? 사라졌네? 자, 이렇게 만남이 성사되었고요. 이후에 또 새로운 내용으로 이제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 이후의 내용은 다시 이어서 하도록 할게요. 자, 소니 부인 그 미션에 대해서 이제 지도에 표시가 됐는데, 이렇게 세 군데가 있어요. 이 세 군데 중에서 이제 하나씩 하나씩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이쪽에 있는 물건은 먼저 가보도록 할게요. 자, 도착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클럽에 들어가서 윌리를 찾아주면 되는데요. 자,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윌리를 두들겨 패주시면 됩니다. 가볍게 뻑, 퍽. 금리 갖고 와. 자, 이제 경찰이 소환되는데 좀 나와봐. 자, 이제 경찰을 지켜주면 자, 이제 이 다음에 또 얻어줄 기념품 윌리 끝냈고요. 이제 나머지 계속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아, 얘 한 군데가 더 있었구나. 총 4군데구나. 자, 이번엔 이쪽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가까운 데부터 차근차근 진행을 할게요. 자, 타일러 딕슨의 옷을 훔치는 미션입니다. 자, let's get it. 자, 타일러의 옷을 훔치기. 어떻게 들어가지? Hey man.
조용히 있어. 당스. 타일러의 옷을 훔쳐야 되는데. 대충 이거 얻어주고요. 그냥 들어가 있어, 들어가 있어, 들어가 있어. 자, 가볍게 제껴주면 됩니다. 이제 자, 타일러 기념품 끝났고요. 자, 다음 미션 장소로 일로 여기로 한번 가볼게요. 여기구나. 자, 입구가 여기에 있습니다. 자, 일로 들어가 봅시다. 자, 골프채를 훔쳐주면 되는 미션입니다. 자, 이쁜 캐디차를 타고 이동을 해봅시다. 쭈르르르르르 주르르르르르 루루루루루루루루루. 아, 왜 총질이야 갑자기? 이런 미친 것들이? 어? 홀리 씨. 그래, 그냥 막 가자. 자, 골프채를 얻고 이제 도망가 주시면 됩니다. Get it?
여러분 끝났고 이제 마지막 여기 한 군데만 가주시면 됩니다. 가봅시다. <clears throat> 자, 도착했습니다. 자, Let's get it. 자, 캐리에게 가주시면 되는데요. 자, 택시. 자, 멍멍이를 잡아주면 되는 미션입니다. 아, 저 개놈의 자식 겁나 빠르네. 야, 이 개놈의 자식아! 넌 뭐야? 으이씨. 자, 이렇게 목걸이를 얻어주면 끝입니다. 자, 이렇게 캐리의 미션도 완료가 됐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오락하는 망키였습니다.